자, 오늘 Full수록 기출문제집 영어 독해 기본 삼 강 주장 요지의 일 번. 자, 이 문제는 고등학교 일 학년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 일 자, 문제입니다. 자, 볼게요. 어, 구월에 이십 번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보시면 돼요. 고일 이십이 년도 구월 모의고사의 이십 번 문제입니다. 알겠죠? 네, 다 적어놨어요. 자, 단어부터 보겠습니다. expert 전문가라고 돼 있는데 하도 빠, 빨리 만든다고 이게 좀 오타가 났습니다. 전문가입니다. 다음, 어, writing 글쓰기, get rid of A. 요거는 뭐뭇을 제거하다인데 하나 더 써놓을래요? remove from A. A를 제거하다. 음. 자, 그 다음 as, pos, as, as possible 하면 가능한 한 뭐뭐한 뭐뭐하게. 요 물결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건 형용사도 들어갈 수 있고 그 다음에 부사도 들어갈 수 있어요. 맞지? 음. 자, 그 다음 each 각각의. 자, each 뒤에는 반드시 이 each가 형용사로 쓰일 때는 단수명사 씁니다. 다음 어, work는 정말 뜻이 많죠. 일하다, 뭐 노력하다, 맞지? 여기서는 작동하다, 작용하다, 효과가 있다. 다음 speaking 말하기. It take 목적어 to 이거 형광펜 치세요. 다음에 이 문장 나오면 자, 이런 거는 영작으로 많이 내시니까 쌤들이 자, to v 하는데 어떤 목적어를 필요로 하다, 맞지? 이런 뜻이고요. 자, 그 다음 introduce입니다. 자, 뭐예요? 어, 소개하다, 도입하다. express 표현하다. adequately 적절하게. elaborate elaborate 하면은 부연 설명하다, 상세히 말하다. In speech 말할 때. reader 독자, reread 다시 읽다, listener 청자, rehear 다시 듣다. 이 re란 단어는 again이라는 뜻이에요. 다시란 뜻입니다. 맞죠? 다음 어, 원래 equip이 뭐뭇을 장착시키다입니다. equip이. 근데 여기 피피잖아요. 그러니까 장착된 거야. 맞지? 그러니까 준비된 거야. 맞지? 갖추어진 거야. 맞지? 오케이. 그래서 A로 갖추어진 이렇게 뜻이 되고요. 리플레이 버튼, 반복 재생 버튼. 아까도 나왔잖아. 다시 플레이 시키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다시 플레이 시키는 버튼, 방, 반복 재생 버튼. distract 이거 중요하죠? 누구누구의 주의력을 돌리다, 흐트리다 이런 말이고요. 자, miss 놓치다, crucial 매우 중요한. 이 중요하단 말이 굉장히 영어에 많이 나와요. 뭐 vi, vital도 있고요. 맞죠? 중요한, 맞죠? 그 다음에 뭐 필수적이고 중요한 게 있죠. 뭐 necessary 이런 것들도 있을 거고, 맞지? 뭐 맞죠? 뭐 important 당연한 거고, 뭐 important 하나 더 써볼까? important은 당연한 거고요. 맞죠? 중요하다는 표현이 꽤 많아요, 영어에. 자, 그 다음 어, sentence 문장, 그 다음에 catch up 따라잡다, necessary 나왔네. 있는데 내가 왜 썼지? point 요점, the same 똑같은 이란 뜻입니다. 자, 이제 볼게요. 예.
자, 이 글은 소재를 먼저 한번 읽어볼까요? 글을 쓸 때 말이에요. 어, 글을 쓸 때, 보, 글을 쓸 때보다는 어, 말을 할 때 많은 단어를 사용해야 하는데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는 지문입니다. 다시 시작. 글을 쓸 때보다 우리가 말을 할 때 더 많은 단어를 사용해야 된다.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는 글입니다. 일종의 설명문 정도 되겠죠? 그죠? 이걸 요점, 그러니까 소재를 미리 알고 공부하는 게 우리는 시험 대비를 하는 거니까, 그지? 좀 더 중요하더라고요. 자, 보겠습니다. Experts on writing say입니다. 글쓰기에 관한 전문가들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전문가들이 말한 내용을 그대로 지금 옮겨놨습니다. 자, 인용문을 통해서, 이런 인용문이라고 그러죠? 인용부 시작. Get rid of, 제거하세요. 많은 단어들을. 그래서 제거하는 말은 없애라. 많은 단어들을. As as possible, 가능한 한 많은 단어들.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as as 사이에는 절대로 뭘 쓰면 안 돼? 비교급이나 최상급, more, most를 쓰면 안 돼. 얘네들 쓰면 큰일 납니다. as as 사이에는 원급만 쓸 수 있어요. 알겠죠? 이런 거, 자, 쌤들이 more 같은 걸로 싹 바꿔갖고 낼 수 있어요. 알겠죠? 자, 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글쓰기에서는 전문가들이 이렇게 말해. 야, 많은 단어를 사용하지 말란 소리야. 맞지? 어, 자, 봅시다. Each word, 각각의 단어가요. must do something important. 해야만 합니다. 중요한 어떤 것을 해야만 합니다. 이때 important이라는 형용사가 something이라는 부정대명사를 뒤에서 수식합니다. 절대로 절대로 이것도 important 뭡니까? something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이런 거 문법적인 거 챙겨 놓으셔야 돼요. 이런 거 안 된다 표시해 놓고요. 다음. If it doesn't get rid of it. 만약 그것이 그렇지 않다면, 맞지? 어, 그것을 제거하세요. 이때 이게 무슨 뜻이에요? 그 어떤 단어가 중요한 뭔가를 하고 있지 않다면, 맞지? 그런 의미겠죠? 그러면 그 단어는 없애야 된다. 그래서 글쓰기에서는 많은 단어를 쓰는 것이 좋지 않다. 맞죠? 이런 얘기를 이렇게 간단하게 했어요. Well, this doesn't work for speaking. 자, 근데 말이에요. This, 이것이, 이것이 뭐예요? 앞문장 전체를 받은 거야. 음, 이 전체 내용. 야, 글쓰기에서는 많은 단어를 어, 쓰면 별로야. 근데 이것이 말이야. 이 전체를 받았어요. 이것이 doesn't work. 자, 효과가 있지 않아. 어디에서는? 말하기에서는. 그러니까 말하기에서는 이거 효과가 없어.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It takes more words to ex- uh, introduce, express, and adequately elaborate an idea in speech than it takes in writing. 자, 그것은 필요로 합니다. 더 많은 단어를. 자, 그것이 뭔데요? 자, 소개하고요. 이거 병렬 들어갑니다. express, 표현하고요. 적절히 상세히 말하는 것까지. 이거 좀 다 병렬 구조입니다. A, B, And 보이죠? And C. A, B, C 병렬이고요. to 부정사, 동사, 원형이 지금 병렬되어 있습니다. 어떤 한 아이디어를 introduce, 소개하고 표현하고 적절히 상세히 말하는 것은 많은 말들을, 단어들을 필요로 한대요. 이해됐지? 알겠지? 어디에서? 글쓰기에서? 아니 아니 말하기에서 말이야. 그죠? 자, in speech. In speech가 뭡니까? 연설이죠. 말할 때 말이에요. 자, 뭐보다? 그것이 글쓰기에서 필요로 하는 것보다 말이에요. 맞죠? 오케이. Why is this so? 이것이 왜 그런가요? While the reader can reread, the listener cannot rehear. 자, 이때 while은 뭔지 볼까요? 자, 독자는요, 글을 읽는 독자는 다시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 그러나라 해석들은 말이 되죠. 얘는 대조의 접속사라고 써놓으세요. 청자는 다시 들을 수 없으니까요. 오케이? 음. 자, speakers don't come equipped with a replay button. 자, 어, 말을 하는 사람은요. 자, 준비가 갖춰져 있지 않습니다. 무엇으로? 반복 재생 버튼이 갖추어져 있지 않습니다. 알겠죠? 그 사람이 로봇이나 에이아이가 아닌 이상은, 맞죠? 반복적으로 계속 말해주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굉장히 유명한 교수님이 와가지고, 알겠죠? 막 얘기를 하시고 계신 내가 잠시 딴 생각하느라고 못 들었어. 근데 내가 반복 재생 버튼 누른다고 그분이 다시 그 얘기로 돌아가지는 않는다는 소리죠. 그죠? 자, 그래서 여기 equipped 앞에 있는 요 come 있잖아요. 이걸 일종의 become으로 생각하세요. 그래서 연설가들이 있잖아요. 말해주는 사람은요, 준비되어 있지 않다. 되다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come을 알겠죠? 무엇으로 준비되어 있어? 반복 재생 버튼으로 준비되어 있지 않아요. 맞죠? 오케이. 그런 거 없다는 소리야. Because listeners are easily distracted. 자, because 이유의 접속사입니다. 자, 말을 듣는 누구라 그래? listeners를 청자라고 하죠. 청자들은요, easily 쉽게 주의가 흐트러지게 되기 때문에, 맞지? They 그들은 will miss, 금방 아까 내가 말했잖아. 놓칠 거야. 무엇을? 많은 pieces of 부분들을 말이야. 어떤 부분들? 이때 what은 뭘까요? 무엇이냐 것이냐인데 나는 이거 무엇 것으로 보겠습니다. 화자가 말하는 것 맞죠? 것에 대한 많은 부분 조각들을 놓칠 겁니다. 맞지? 음, 이해됐습니까? 이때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 살짝 써놓을까? 음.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 If they miss the crucial sentence, they may never catch up. 만약 그, 어, 그 누굽니까? 청자들이죠. listeners입니다. 청자들이 말을 듣는 사람이 놓친다면 the crucial sentence, 중요한 문장을 놓치게 된다면 그들은 결코 따라잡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맞지? 음.
Uh, this makes it necessary for speakers to talk uh, longer about their points, using more words on them than would be used to uh, express the same idea in writing입니다. 자, 이것, 이것이 뭐예요? 앞문장 전체를 받았죠? 한 번 놓치면 못 따라가는 거. 뭐라고요? 한 번 놓치면 못 따라가는 걸 this라고 해요. 맞죠? 이것이, 자, 그 다음에 이거 별표 쳐야 돼요. 만들어요. 동사 표시하세요. 그 다음에 it은 뭐야? 가목적어 표시하세요. 자, 가목적어. 어? 그것을 추, 필수적으로 만들어. 매우 중요하게 만든다는 거죠. 그것이 뭔데? 진목적어 부분이 뭘까요? 이거죠? 의미상의 주어까지 딸려 있는 이 부분. 이게 진목적어 부분입니다. 의미상의 주어 플러스 진목적어, 진목이라고 써놓고요. 자, 갑니다. 다시 이것. 한번 놓치면 따라잡을 수 없는 이것은 그것을 필수적으로 만든대. 그것이 뭔데? 자, speakers, 화자들이 더 오랫동안 이야기하는 것, 더 길게 이야기하는 것을 굉장히 필수적으로 만든다. 그래서 우리가 연설을 할 때는 말하는 사람은 더 오랫동안, 더 길게 얘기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맞죠? 어, 뭐에 대해서? 그들의 요점에 대해서. 왜? 청중 중에서 어떤 사람은 딴 생각하느라고 못 들었으니까 한 말 또 하고 한 말 또 하고는 해줘야 된다는 소리야. 맞지? 자, 그리고 사용합니다. 자, 이거 분사구문이죠. 사용하면서, 자, 더 많은 단어들을 사용하면서요. on them. 자, 어, 그것에 대하여, 맞죠? 그것들에 대하여 더 그 요점에 대해서, 이 them이 나왔던 거 요점인 것 같은데, 맞죠? 그 요점에 대해서 더 많은 단어를 사용하면서 그들의 요점에 대해서 더 길게 이야기하는 것이 necessary, 필수적이다. 맞지? 오케이. 자, 뭐보다? would be used, 사용되는 것보다 똑같은 아이디어를, 생각을 글쓰기에서 표현하기 위해 사용될 것보다, 맞죠? 더 많은 단어들. 맞죠? 이해됐습니까? 네. 자, 그래서 이 부분은 반드시 암기가 돼야 돼요. 왜요? 이 부분은 가목, 진목 구조도 있는 데다가 비교급 than 뒤에 이런 부분들도 수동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목적의 부사적 말투 표현도 있어요. 여기 분사구문도 있기 때문에 이 문장 반드시 암기. 알겠죠? 그 다음에 여기 what 정도는 꼭 기억해 두시고 이 전체가 앞에 있는 명사 수식하는 구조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이거 수동 피피예요. 피피. 요거 피피 표시 잘 해놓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어, 주어가 뭐뭇이 갖춰지지 않았어요. 맞죠? 이런 표현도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병렬 구조는 반드시 익혀주셔야 되겠죠? 병렬 구조랑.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보시면 여기 비교급 than 있어요. 이거 than, than을 갖다가 as로 바꿔서 시험에 낼 수 있어요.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까지. 그 다음 어 요거 중요했죠. 아까 something important, important something 쓰면 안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many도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요 정도까지 할까요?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글쓰기에서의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자, 제거하세요. 어, 가능한 한 많은 단어들을. 각각의 단어는 중요한 어떤 것을 반드시 해야만 하죠. 만약 그것이 그렇지 않다면, 중요한 어떤 역할을 하지 않는다면 어, 그 단어는 없는 게 나으니까 제거하세요. 맞죠? 어, 그리고 이것이 어, 그 말하기에는 효과가 이 방식이 말하기에서는 효과가 있지 않습니다. 자, 더 많은 단어들이 필요합니다. 자, 뭐 하는데 시작. 그 한 생각을 어, 소개하고 표현하고 적절히 자세히 말하는 어, 데에는 더 많은 단어들을 필요로 합니다. 어, 연설할 때 말이죠. 어, 글쓰기에서 필요한 것보다 말입니다. 이것이 왜 그렇습니까? 독자가 다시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 독자는 다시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청자는 다시 들을 수 없습니다. 어, 화자들은요, 화자들은요, 어, 그 반복 재생 버튼으로 갖추어져 있지 않습니다. 청자들은 쉽게 주의가 산만하게 되기 때문에 그들은요, 놓칠 것입니다. 어, 그 화자가 말하는 것에 대하여 많은 부분들을 놓치게 될 것입니다. 만약 그들이요, 중요한 문장을 놓친다면 그들은 결코 따라잡을지 못할지 모릅니다. 이것이 그것을 그것이 뭔데요? 화자가 더 오래 이야기하는 것, 그들의 요점에 대해서 더 많은 그 요점에 대한 단어들을 사용하면서 더 오래 이야기하는 것을 필수적으로 만듭니다. 뭐보다? 자, 글쓰기에서 똑같은 생각을 표현하기 위해 사용되는 것보다 말이에요.